최근 끔찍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보복 운전에 대한 처벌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운전 중에 작은 시비로 상대 운전자를 위협하고 몸싸움까지 벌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 2차로에서 신호를 기다리며 서 있던 차들이 일제히 좌회전을 합니다. 좌회전을 하던 도중 레미콘 차량과 승용차가 같은 차선에 진입하려다 서로 부딪힐 뻔합니다. 깜짝 놀라 속도를 줄이고 멈춰선 승용차가 다시 도로를 달리기 시작하는데 레미콘 운전자가 방향 지시등도 켜지 않은 채 차선을 바꾼 뒤 급정거를 해 위협합니다. 이번에는 승용차 운전자가 레미콘 운전자를 막아세우고 두 운전자들은 왕복 6차선 도로 한복판에서 차를 세우고 몸싸움을 벌입니다. 레미콘 차량에 다시 올라탄 운전자는 승용차 운전자를 도로 끝으로 몰아가기까지 합니다.
깜빡이라도 한번 켜주고 그랬으면 그 아무 일도 아니거든 말입니다. 근데 차로 나를 밀은 거는 이런 식으로 위협을 주고 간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화가 나니까.
경찰은 차량 흐름을 방해하고 폭력을 휘두른 두 운전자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작은 시비에서 시작해 끔찍한 폭행으로까지 번지고 있는 보복운전. 올해 8월까지 도내에서만 모두 9명의 운전자가 보복운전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